근로소득원천징수영수증 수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직원에 대한 급여 등 변경사항이 있거나 영수일자 변경 시 근로소득원천징수영수증도 변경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근로소득원천징수영수증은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 메뉴의 내용이 반영되기 때문에 수정이 필요한 경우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에서 수정해야 합니다. 만약 근로소득원천징수영수증이 마감이 되어 있다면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도 작업 완료 상태이기 때문에 근로소득원천징수영수증을 마감 해제 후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 메뉴에서 수정합니다. 중도퇴사한 사원이 있다면 근로소득원천징수영수증은 구분값이 2번 전체로 기본 설정이 되어 있어 중도퇴사한 사원도 같이 조회가 됩니다. 계속 근로자만 조회할 경우 0번 계속으로 조회하고 중도퇴사자만 조회할 경우 1번 중도로 조회하시면 됩니다.